안녕하세요. 이혼 디자이너, 이혼 전문 심은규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우리 경제적 무능력이 이혼 사유가 되느냐를 한번 얘기해 볼게요. 경제적 무능력이라고 하면 참 광범위하죠. 일단 문제가 되는 건 남자의 경제적 무능력이겠죠. 보통 여자분들이 제일 많이 상담을 하러 오셔가지고 제일 많이 불만을 토로하시는 게 남편이 생활비를 너무 적게 준다, 뭐 돈 쓰는 거 가지고 맨날 잔소리한다, 이런 분들이 되게 많으시거든요. 근데 사실 남자분들이 오셔가지고 부인이 경제적으로 돈을 안 벌어온다, 이렇기 때문에 이혼하고 싶다, 이런 분들은 사실 별로 없고, 대부분 여성분들이 우리 남편이 이제 생활비를 너무 적게 준다, 너무 너무 힘들다, 이혼할 수 있냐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이 좀 있어요. 근데 사실 예전에는 대부분이 50대 이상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일하시는 분이 사실 거의 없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는 사실 저희 어머니가 예전에 국민학교라고 했는데 선생님이셨거든요. 근데 저희 반에 엄마가 일하시는 분이 저밖에 없었어요. 그 정도로 이제 제가 어렸을 때는 여성분이 사회 활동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없었는데 요즘은 이제 많이 늘었죠. 그래서 지금 이제 50대, 60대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당연히 전업주부 생활 하시고 남편이 주는 돈으로 생활을 하시고, 물론 다 주시는 분도 있고 생활비만 딱 정해서 주시는 분도 있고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만약에 남편이 직장을 다닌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월급이 얼만데 나한테 얼마밖에 안 준다, 그런 걸로 불만이어서 내가 이혼하고 싶다. 근데 이게 이혼 사유가 되느냐? 또는 이제 여러 가지 사안에 따라 다 다른데요. 예를 들어서 남편이 정말 월급이 정말 박봉이에요. 한 달에 뭐 200만 원, 300만 원 버는데 그걸로 부인과 자녀를 뭐 키운다, 이런 경우에는 사실 남편이 열심히 직장을 다니고 본인 최선을 다해서 벌 수 있는 돈이 그거밖에 없다면 부인 입장에서는 그런 걸 가지고 이제 경제적 무능력하다 이렇게 해서 이혼하면 안 되겠죠. 저는 사실 이제 그렇게 와서 하소연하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말을 해요. 본인이 그럼 나가서 같이 돈을 벌던지, 본인도 남편 와서 맞벌이를 하던지 그렇게 해야지, 뭐 남편이 내가 원하는 만큼 돈을 안 준다고 해서 이걸 이혼하느냐 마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는데, 또 그렇지 않고 사실 정말 경제적 무능력으로 이혼 사유가 되는 경우는요, 남편이 예를 들어서 물론 부부 사이에는 남편만 부인을 부양해야 되는 게 아니에요. 부인도 역시 남편에 대한 부양 의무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남편이 만약에 돈을 못 벌고 경제적으로 능력이 없어요. 그런데 만약에 부인이 경제적 능력이 있다면 당연히 부인이 부양을 해야 되는 게 맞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 민법에서 정하는 부양 의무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부부 간의 부양 의무가 있고 부모 자식 간의 부양 의무가 있거든요.
근데 이 둘 중에 어떤 의무가 우선하느냐라고 봤을 때는 당연히 부부 사이의 부양 의무가 우선합니다. 왜냐하면 부부는 1차적 부양이라고 해서 내가 상대방을 능력 있는 쪽에서 능력이 없는 쪽을 부양할 때는 이제 어느 정도 내 생활 수준과 동등하게 배우자가 생활할 수 있을 만큼의 부양을 해야 된다는 게 부부 간의 부양 의무고요. 이제 부모 자식 간의 부양 의무는 2차적인 부양이라고 해서 내가 쓰고 남는 게 있어야 부양을 할 수 있는 그런 게 이제 법적인 부양 의무입니다. 그래서 그 차이가 뭐냐면 예전에 제가 했던 사건 중에 이런 게 있었어요. 이제 젊었을 때 이혼하시고 혼자서 아들 둘을 키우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들이 커서 결혼하고 이제 뭐 자식도 낳고 손자도 있고 아드님이 공무원이었어요. 근데 이 할머니하고 아드님하고 사이가 안 좋았던 거죠. 심지어 며느리하고도 사이가 안 좋고. 그러니까 아들이 어머니가 집에 오는 거를 상당히 싫어하시는 거예요. 싫어해서 만나주지도 잘 않고 어머니 입장에서는 아들이 상당히 괘씸했던 거예요. 그래서 아드님한테 부양의무 이행 청구 소송을 걸었죠. 그랬는데 이 사건에서 결론이 어떻게 났냐면 이제 아들이 소방공무원이었는데 부인은 또 전업주부였어요. 그럼 아들 월급으로 부인과 자식을 부양하고 남는 돈에서 어머님한테 일부 줘라 이렇게 해서 인정된 금액이 10만 원이었거든요. 10만 원 정도를 매달 주고, 만약에 이제 그 아드님 입장에서는 아, 우리 애가 학생이고 학원도 가야 되고 하니까 돈이 많이 들어간다. 그래서 대학을 가면은 조금 올려드리겠다. 이렇게 해서 인정된 금액, 대학 가면은 뭐 20만 원 주는 걸로. 이렇게 부모 자식 간이라 하더라도 부양 의무의 차이가 부부하고는 상당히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남편이 진짜 뭐 열심히 노력해서 직장 생활 해도 벌어오는 돈이 조금밖에 없다면 부인 입장에서는 그걸 가지고 내 남편이 경제적으로 무능력하기 때문에 이혼을 해야 된다. 그런 경우에는 이혼 사유는 되지 않아요. 그렇지만 남편이 만약에 아무 이유 없이 뭐 경제 활동을 안 하고 심지어 직업도 가지지 않고 처자식을 부양하지 않고 그리고 심지어 부인이 나가서 일을 하는데도 남편이 뭔가 노력하지 않고 부인 입장에서는 내 남편이 부인의 경제력을 믿고 일도 안 하고 심지어는 재산을 뭐 탕진하고 예를 들면 사업한다고 돈을 가져가서 돈을 날린다든지 아니면은 주식을 해서 맨날 돈을 날린다든지 이게 정말 너무 심해진다. 부인 입장에서는 내가 부양을 하지만 이제 남편이 그 경제적 활동을 하려는 노력을 하지 않고 심지어는 부인이 바깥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집에서 아이들 키우고 살림을 한다든지 이런 내조조차도 하지 않고 무의도식한다. 이게 부인 입장에서는 경제적인 부담이 가중되고 이게 이 정도의 고통스러운 정도까지 이르게 되면 사실 남편의 경제적 무능력은 이혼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요즘은 여자분들도 나가서 사회생활 많이 하시고 돈을 버시는 분이 많고요. 남자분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내가 뭐 결혼했으니까 처자식을 먹여 살려야지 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요즘에 사실 너무 이 돈을 벌기가 힘든 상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그런 경제적 책임을 남자에게만 지우는 거는 이제 객관적인 시각에서 봤을 때 또는 이혼 사건을 해봤을 때 여자분들이 대부분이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남편이 돈을 많이 벌어와야지, 남편이 처자식을 부양해야지, 그게 당연한 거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상당히 많거든요. 근데 이게 물론 전형적으로 예전에 부모님들 세대처럼 당연히 그런 모습을 보고 자라서 그럴 수도 있고, 또 여성의 입장에서는 내가 당연히 남편으로부터 뭔가를 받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는 인식들이 아직까지 있어서 당연히 결혼해서도 남편이 나를, 처자식을 먹여 살려야지, 이게 당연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하시는 인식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앞으로는 사실 제 생각엔 점점점 더 남자든 여자든 사회생활, 경제활동을 해야만 하고, 하지 않으면 사실 가정생활 하는 게 참 힘들어지지 않겠나. 물론 남자분이 정말 돈을 많이 벌면 좋겠죠. 그렇지만 그런 분들은 소수고, 대부분의 가정은 부부가 서로 정말 경제적으로 이제 노력해서 서로 협조해서 또 서로 부양을 하면서 어느 경제적 책임이 한쪽에만 있다고 한다면, 제 생각에는 그 경제적인 책임을 다 짊어지는 한쪽도 이 결혼 생활 유지가 참 힘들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혼 사유는 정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물론 성격 차이도 있고, 부부 사이에 정말 한쪽에 폭행이라든지 폭력이라든지 정서적인 학대라든지 사실 이런 게 지속되면 당연히 이혼을 하시는 게 맞지만, 이 경제적으로 부부가 서로 힘들어가지고 싸우게 되고 돈 문제로 다투게 되고 이러다 보면 대부분 이제 이혼 사이가 나빠져서 정말 이혼하게 되는 경우들이 사실 있는데, 인식을 조금만 바꾸어서 남편한테만 그런 부담을 지울 게 아니라, 부인도 그러면 내가 남편이 나가서 열심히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돈을 버는 게 힘들다, 저 혼자서만 부양 의무를 이행하는 게 힘들다면 부인도 저는 어느 정도는 또 자기가 노력해서 경제적 활동을 해서 두 분이 도와가면서 이렇게 하려는 생각을 조금만 바꾼다면 이혼 사유 중에서 조금 이 경제적 문제가 좀 줄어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이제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경제적 무능력이라는 게 이혼 사유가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한번 제 생각과 기존에 있는 판례들 위주로 해서 한번 말씀드려봤고요. 예, 다음 시간에는 이제 양육비 관련해서 과거의 양육비, 즉 내가 혼자 아이를 키웠는데 나 혼자 아이 키운 비용을 상대방에게 청구할 수 있느냐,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